안녕하십니까, 최선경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이고요. 어, 오늘은 잠재의식 챌린지 육십이 일째고요. 마음의 상태가 부와 명예를 만든다 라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머피 박사가 잘하는, 어, 외과 의사의 이야기인데요. 어, 이 외과 의사는 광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 아주 가난한, 어, 생활을 했는데요. 음, 어느 날, 어, 이 소년은 외과 의사의 수술로 친구의 병이 완쾌된 것에 감동해서 아버지에게 외과 의사가 되고 싶다고 말을 했다고 해요. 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버지가, 어, 너를 위해서 이십오 년간 저축을 했고 지금은 모두 합쳐서 삼만 달러가 있다. 어, 그래서, 어, 나중에, 어, 너가 의과대사, 어, 대학을 졸업하고 나면, 어, 그 돈으로, 어, 그 병원을 개업하는 데 쓰면 좋겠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어, 그래서, 어, 그 어린 소년은, 어, 아버지의 말을 듣고 정말 열심히, 어, 개업할 때까지 돈에는 손을 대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고 아르바이트를 해서 의과대학을 졸업했다고 해요. 어, 그런데 졸업식 날 아버지가, 어, 그 이 소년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음, 어, 광부로 살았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은행에 저축된 돈이 하나도 없고 지금까지 사실 통장 하나 가진 적이 없다. 하지만, 어, 아버지는 거짓말이긴 했지만 내가 그 말을 믿고 내 마음속에서 무한한 금광을 찾아내기를 바랬다. 미안하다 아들아. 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 소년은 이제 젊은 의사가 됐죠. 너무나 놀라서 무슨 말인지 어리, 어, 어리둥절하긴 했지만, 어, 자신에게 삼만 달러가 있다는 믿음이 실제로 돈을 가지고 있는 것과 똑같은 작용을 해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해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책을 계속 읽으면서, 어, 꼭 부자가 되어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을 아직도 가지고 있었고, 그 부자라는 기준이 얼마나 가지고 있어야지 부자지? 그러면 십억을 벌게 해달라고 백억을 벌게 해달라고 믿어야 되나? 어, 이렇게 해서 사실은 조금은 그 돈에 대해 이야기하고, 네, 잠재의식에 내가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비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제가 꺼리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오늘 이 이야기를 읽고 나니까, 아, 이런 것이, 어, 잠재의식의 힘, 믿음의 힘이구나. 그래서 마음속에 내가 삼만 달러가 있다라고 믿고 그 삼만 달러를, 어, 내가 어디에 쓰겠다라는 목표가 있으니까 굉장히 열심히 해서 본인이 원하는 일을 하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자기를 뭐 희생하고, 어, 돈을 벌기 위해서 뭐 이것이 아니라, 어, 좋은 일에, 어, 자기가 목표한 일에 이런 그 돈이라는, 네, 어, 이런 도구가 쓰인 거죠, 어떻게 보면. 어, 그래서 이 아버지가 굉장히 현명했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서 무한한 금광을 찾아내라. 어, 이런 말도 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음속에 어, 나는 삼만 달러가 있다. 이 삼만 달러로 나는 뭘 할 것이다. 이런 믿음이 어, 이 어린 소년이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어, 자신이 하고 싶은 어, 일을 할 수 있게 했던 것처럼 우리도 마음속에 이미 내가 가지고자 하는, 이루고자 하는 그것을 이미 가지고 있다고 상상하고 그 자원으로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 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어, 사용할 것인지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그 목표를 이루고 조금 더 어, 질 높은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제 마음속에 어, 삼만 달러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삼만 달러로 제가 무엇을 할 것인지, 네, 이런 목표를 세우고 어, 열심히 해야겠다. 어, 내 마음에 어, 내 마음이 늘 풍요롭게 어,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 어, 금요일인데요. 어, 여러분들 어, 일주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쉼 있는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